엄마 책 읽어주세요.
안녕 여러분. 오늘 꿈나라에서 만나볼 동화는 바로 천도 복숭아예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꿈나라로 떠나볼까요? 옛날 어느 산골 초가집에 산삼을 캐러 다니는 아버지와 만복이라는 아들 부자가 살고 있었어요. 그럼 아버지는 산에 다녀오마? 네, 아버지. 조심히 다녀오세요. 아버지는 산삼을 찾아 산속 깊이 들어갔지요. 이런, 아무리 찾아도 오늘은 산삼이 보이질 않는군. 좀 더 깊이 들어가 찾아봐야겠어. 하지만 산삼은 어디에도 없었죠. 집에서 자신을 오매불망 기다릴 만복이를 생각하면 이제는 내려가야 하지만 아버지는 그럴 수가 없었어요. 그때였어요. 저건 분명히... 저 멀리에 있는 산삼을 발견한 아버지는 너무 기쁜 나머지 서두르다 그만 발을 헛디뎌 벼랑으로 굴러 떨어지고 말았지요. 떨어진 아버지는 몸 이곳저곳이 부러지고 크게 다치고 말았어요. 아버지, 죽 끓여왔어요. 이거 먹고 기운 차리셔요. 고맙구나, 만복아. 하지만 아버지는 만복이의 정성스런 간호에도 불구하고 좀처럼 일어나지 못했지요. 그래서 만복이는 밤마다 산으로 올라가 하늘을 보며 정성껏 기도를 드렸어요. 하느님, 제발 우리 아버지 병 좀 낫게 해주세요. 그날도 만복이는 기도를 마치고 산을 내려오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만복이 앞으로 고운 비단옷 한 벌이 떨어지는 게 아니겠어요? 아니, 이 깊은 산속에 웬 비단옷이 있는 거지? 이상하게 생각한 만복이는 옷이 날아온 쪽으로 가보았지요.
옷이 바람에 날아갔으니 이 일을 어쩌면 좋아. 그곳에선 목욕을 하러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가 날아간 옷 때문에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었어요. 저 선녀님, 옷을 이 바위에 놓고 갈 테니 걱정 마세요. 어머, 고맙습니다. 선녀는 자신의 옷을 찾아 가져다 준 만복이가 참으로 고마웠지요. 감사의 보답으로 제가 하늘나라를 구경시켜 드릴게요. 저와 함께 하늘로 올라가요. 네? 하늘나라요? 만복이는 한 번도 보지 못한 하늘나라를 구경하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었어요. 집에 홀로 누워 계신 아버지가 걱정되어서였죠. 죄송해요. 저는 아버지를 돌봐드려야 해서 갈 수가 없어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 그리고 또 다음날 밤이 되자 만복이는 기도를 드리러 어김없이 산에 올랐지요. 바로 그때 어제 보았던 그 선녀가 하늘에서 내려오고 있었어요. 어? 선녀님? 만복이는 선녀를 보고 깜짝 놀랐지요. 효심이 깊은 당신께 꼭 필요한 선물을 드리러 왔어요. 이것은 하늘나라에서만 나는 천도복숭아랍니다. 이 천도복숭아를 먹으면 그 어떠한 병이라도 깨끗이 나을 거예요. 그러니 이 천도복숭아를 아버지께 드리세요. 진짜인가요? 그럼요. 정말 감사합니다, 선녀님. 만복이는 곧바로 집으로 달려가 아버지께 천도복숭아를 드렸어요. 아버지, 이 천도복숭아를 드시면 병이 씻은 듯이 다 낫는데요. 어서 드셔보세요. 아니, 이런 귀한 걸 어디에서 구해온 게냐? 아버지는 서둘러 천도복숭아를 한 입 먹었어요. 그러자 한 입에 다친 머리가 씻은 듯이 나았고 두 입에 얼굴에 있던 상처들이 없어졌지요. 세 입에는 팔을 움직일 수 있을 정도가 되었고 네 입, 마지막 다섯 입에는 아버지 몸에 있던 작은 상처조차도 없어질 만큼 말끔히 나았어요.
우리 만복이 덕분에 이 아버지가 다시 건강해졌구나. 고맙다, 만복아. 아버지, 정말 다행이에요. 기뻐하는 두 부자 앞에 선녀가 나타났어요. 두 분을 하늘나라로 모실게요. 저와 함께 올라가세요. 만복이와 아버지는 선녀를 따라 올라가 하늘 여기저기를 구경했지요. 그 후로도 만복이와 아버지는 서로를 아끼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